오만의 아침이 밝았습니다. 지금 7시 5분 이 정도인데 오늘은 니즈와를 가서 요새를 보려고 해요. 니즈와는 13, 14세기경에 오만의 수도였던 곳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오만에서 두 번째로 가장 많은 관광객이 사는 곳이라고 하네요. 그래서 이번에는 버스 터미널에 가서 니즈와 가는 버스표를 사야 되는데 거기까지 도보로 한 55분 정도 걸려서 일단 버스를 타고 가보겠습니다. 한적하고 일단 가게들은 다 닫았고요. 너무 7시여가지고 사람들은 여전히 저를 신기하게 쳐다보고 있어요. 뭔가 이런 시선을 오랜만에 느껴서 신기하고 또 이제 한국 사람들을 좋아해 주셔서 고맙네요. 이제 뭐 길 건너는 건 익숙해져서 금방 잘 건널 수 있고, 근데 아직 <coughs> 저를 촬영하면서 영상을 찍는 건 좀 어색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계속 제가 머리를 만지더라고요. 카타르랑 오만 1일차 때 찍은 여행 영상을 보니까 좀 더 익숙해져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이제 버스 터미널이 보이네요. 뭔가 오만은 버스 타기 되게 힘들다고 했는데 일단은 버스가 저 가끔 다니는 게 보여서 버스를 타고 한번 가보려고 해요. 택시를 안 탈 건데 엄청 경적을 울려주네요. 다행히 버스를 바로 타고 가고 있습니다. 인당 500페소라고 했는데 인당 200페소 내니까 태워주더라고요. 공항이라서 500페소였던 것 같아요. 이 버스가 맞는지 모르지만 아자이바 버스 스테이션 간다고 하니까 가냐고 물어보니까 간다고 해서 타고 갑니다. 이게 그 술탄 그랜드 모스크 같아요. 원래 보려고 했는데 못 본 거. 와, 멋있다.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담아봅니다. 버스는 남자, 여자, 여자랑 가족들 따로 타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는 여자들이랑 가족들 우선 배려석이라 얘기하고 있어요. 친절하게 아자이바 버스 스테이션이라고 알려줘서 버스를 타러 갑니다. 아, 저기가 버스 스테이션 같아요. 근데 이 잔디에 있는 스프링클러를 맞았어요. 대체적으로 너무 차가 많긴 한데 차가 오면은 이렇게 멈춰줘요, 사람한테. 오늘 뭔가 시작이 좋네요. 이 스프링클러에 맞은 거 말고 지금 다리가 다 젖었어요. 버스로는 여행이 아예 불가능하다 이런 말이 있는데 그래도 버스도 가능한 것 같아요. 저는 버스 시간만 딱 안다면 간혹 구글맵에 쳐보면 버스가 안 뜨는 곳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저는 저기 아닌가? 여기가 아니네?
택시를 타고 다니긴 했는데 어제 무스카트 동생이랑 같이 다니기도 했고 오늘은 웬만하면 다 버스로 다녀보겠습니다. 표를 사러 왔고 인터넷이랑 똑같이 3.4리알이라고 해요. 출발하는 건 아침 8시, 돌아오는 거는 오후 5시 반. 여권이랑 카드를 달라고 해서 줬습니다. 싱크에 가는 버스는 없다고 합니다. 이거 가격은 3.4, 왕복 3.4예요. 비마싱크에 가는 거는 버스가 없어서 투어를 이용해야 될 것 같아요. 모르겠어요. 이게 맞는지. 일단은 가라고 해서 가보고 제 뒤에 있는 외국인 관광객으로 추정되는 사람들도 이쪽으로 오고 있기 때문에 기사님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 기사님이 있으니까. 기사님이 없네? 이거 가는 거 맞는 건가? 그냥 일반 버스인데? 물어볼까? Is this going to Nizwa? No. 아, 오케이. شكرا.
54.
어?
Bus number 54.
54. 아, 오케이. Thank you. 저거 아니라고 하네요. 제 말을 듣고 이제 다른 외국인 관광객들도 발걸음을 멈췄어요. <laughs> 정신없이 짐을 끄느라 몰랐는데 오만의 하늘이 진짜 예뻐요. 구름도 너무 예쁘고 사진도 정말 잘 나옵니다. 나는 지금 30분이 남아서 버스 타는 데까지 기다려보기로 하겠습니다. 이렇게 짐을 사람들이 놓기도 하네요. 여기 짐이 있었는데 짐을 갑자기 여기로 치워주시더니 저보고 여기를 앉으라고 합니다. 여긴 약간 여성분들한테 뭔가 성별의 차이는 있지만 좀 친절한 것 같아요. 약간 앉아서 기다리고 있는데 어제 사온 오만 칩을 먹어보겠습니다. 드디어 오만 과자예요. 니즈와를 버스 타고 가는 사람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. 투어를 이용하지 않고. 신기한 게 여기 뜯는 데가 없어요. 이거 어떻게 뜯는 거지? 이거. 근데 생각보다 그냥 훅 잡아서 뜯으면 뜯어지네요. 어제 먹은 과일이 또 생각나서 오늘 과일을 한 번 더 사 먹으려고요. 감자 과자. 맛있다. 뭔가 짭짤해요, 더. 감자칩보다. 매운 가루가 붙어있는? 맛있다, 이거. 또 사 먹을 만해요. 한국에 사가야지. 맛있어요. 프링글스랑 이런 거 안 먹어도 되겠는데요? 너무 맛있어서. 감자 먹방 중. 너무 배고프거든요. 밥을 안 먹어가지고.
많이 걸으니까 하루에 거의 3만 보씩 걸으니까 금방 체력이 바닥나요. 오만 사람들은 착하고 순박하다. 되게 친절하고 모르는 게 있으면 나서서 알려주려고 해요. 동양인이 많이 없기도 하고 근데 서양 사람들은 많이 여행을 오는 것 같아요. 동양인들한테는 아직 생소하지만. 왜냐면 어제 무트라 숲에 갔을 때 관광용, 그러니까 기념품점이 너무 많아서 놀랬어요. 되게 관광지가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. 다 저희 보고 니하오라고 하고 웃겼던 거는 타일랜드냐고, 심지어 어떤 사람은 소련이냐고도 물어보더라고요. 아무튼 재밌는 경험입니다. 되게 재밌고 힐링도 되고. 아까 츤데레였던 분이 54번이라고 또 알려주셔서 바로 탔는데요. 표 보여주고 타면 되고 여기 USB 전기 포트 꽂는 것도 있고 좌석 간격도 넓습니다. 약간 일반 고속버스 느낌. 까지 잘 되고 있습니다. 충전기 가져오길 잘했어요. 2시간 50분 걸린다고 하네요. 니즈와까지. 중간에 한 3번 정도 서는 것 같아요. 버스 출발합니다. 한 5분 정도 연착됐어요. 10분 휴식한다고 해요. 진짜 꿀잠 잤어요. 10분 쉰다고 했는데 지금 25분째 쉬고 있어요. 언제 출발하는 거지? 거의 다 왔거든요. 한 6.6km 정도만 가면 되는데 아직 출발을 안 하고 있어요. 배가 고픕니다. 카타르랑 오만은 진짜 느낌이 달라요. 카타르는 뭔가 더 도시도시한 기분이었거든요. 제가 도하만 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. 근데 오만은 뭔가 더 뭔가 진짜 찐 중동 느낌? 그리고 아직 많이 발전을, 그러니까 돈은 있지만 발전은 아직 지금 진행 중인 그런 느낌이에요.
이제 니즈와 숲에 도착해서 내렸습니다. 버스에는 대부분 현지인들이어서 실제로 여기 내리는 사람들은 한 네다섯 명밖에 없었고요. 여기서 길을 건너고 조금 걷다가 보면은 니즈와 숲이 나온다고 하네요. 숲이 시장이라는 뜻인가 봐요. 도하도 그렇고 카타르도 그렇고 오만도 그렇고 다 숲을 사용하니까. 여기서 일단 니즈와 숲에 가서 일단 화장실을 갔다가 한 아이스크림이나 이런 것 좀 먹고 니즈와 요새를 구경하겠습니다. 지금 11시 좀 넘었는데 5시 반쯤까지 시간이 있어서 한 6시간 정도 구경할 시간이 있어서 시간은 충분할 것 같아요. 이 다리를 건너가는 이 계단부터 이미 뭔가 좀 모래 느낌이 나요. 뭔가 모래로 만들어진 세상 같은 느낌? 마그넷을 미리 샀는데 여기서도 마그넷 이쁜 게 왠지 팔 것 같네요. 근데 정말 사람이 없어요. 그냥 사람 사는 집 같은데 관광객도 안 보이고 사람들도 안 보이고 있는 거라고는 아까 같은 버스에서 내린 사람들 몇 명? 꼬불꼬불해서 이게 길이 맞는지도 모르겠네요. 곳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 요새랑 시장이랑 좀 거리가 있는 곳에 내려줘서 또 길이 되게 꼬불꼬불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저기 골목골목을 다녀왔다 왔는데 제가 동물을 되게 무서워하는데 여기 고양이가 많아서 오늘은 동생 없이 혼자 여행하고 있기 때문에 주춤주춤 멈칫하는 경우가 있을 것 같아요. 방금도 고양이가 앞에서 딱 길을 막고 있어서 무서웠는데 고양이가 다행히 길을 비켜줬습니다.